베스트 11 K리그 챌린지 부천 FC 1995위 문기한이 아쉬움 속에서도 가능성을 찾았다. 문기한은 부천은 젊은 선수들이 꾸준히 경험을 얻고 있는 가능성 있는 팀이라며 가까운 미래에 반드시 영광을 얻겠노라 다짐했다. 지난 20일 열린 K리그 시상식에서 K리그 챌린지 베스트 11 미드필더상을 수상한 문기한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문기한은 이번 시즌 5골 8도움으로 자신의 10년 커리어의 하이를 찍었다. 이를 바탕으로 2017년 한 해 챌린지에서 가장 뛰어난 미드필더 자리에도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었다. 그러나 환하게 웃을 수는 없었다. 소속팀 부천이 이번에도 승격의 문턱에서 아쉽게 좌절해야 했기 때문이다. 부천은 9월까지만 해도 3위를 굳건히 지킬 만큼 좋은 페이스를 이어왔으나 막판 뒷심 부족으로 플레이오프에서 멀어지고 말았다. 문기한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일찍 시즌이 끝나버렸다. 목표했던 승격을 이루지 못해 아쉬움이 크다라며 길었던 한 시즌을 되돌아봤다. 문기한은 이어 막판 정성훈과 김영일이 합류에 큰 도움이 되었는데 다른 선수들도 같이 더 시너지를 발휘했어야 했다. 또한 상황에 맞게 좀 더 다양한 카드를 쓰지 못한 게 아쉬움으로 남는다라.